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목균형표 다섯 번째 시간이죠. 후행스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후행스팬은 일목균형표 만드신 일목산인이 지금까지 배운 기준선, 전환선, 선행스팬 일, 이, 구름 이렇게 네 개 있었죠. 그거랑 마지막으로 오늘 배울 후행스팬이 있는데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 게 바로 후행스팬이에요. 그리고 이 후행스팬은 선행스팬이라는 거 배울 때 현재 캔들보다 앞에 그려지는 거를 배우셨기 때문에 후행스팬은 당연히 현재 캔들보다는 뒤에 그려지게 되는 어떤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바로 어떤 식으로 그려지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일목균형표 설정에서 후행스팬만 켜주도록 할게요. Lagging span입니다. 얘를 켜주게 되면 뭔가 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현재 캔들까지 다 나와 있진 않죠. 되게 간단하게 그려지는데 현재 캔들의 종가가 이십육 일 전에 선 차트로 그려지게 되는 개념입니다. 얘는 뭐 기준선, 전환선 이런 것처럼 중간값의 개념은 쓰이지 않았고요. 오로지 현재 캔들의 뒤에 종가가 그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그려지는 건 너무 간단했죠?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후행스팬 이 자체가 신뢰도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얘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는 다음 또 실전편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후행스팬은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냐면 제일 대표적으로 캔들과 관계를 봐야 됩니다. 이 폭락이 이어진 부분을 볼게요. 그럼 이 폭락과 이십육 일 간격으로 똑같이 선차트가 이렇게 내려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후행스팬이 캔들을 돌파하게 되는 시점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전에도 보시면 캔들군에서 어떻게 이렇게 비비다가 저항을 맞고 쭉 떨어지는 이런 모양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캔들에만 관심을 가지면 안 되고 이 뒤에 그려지는 후행스팬, 저도 이거 처음 배울 때 신차관님인가? 그분 강의를 봤었는데 조상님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동양 쪽에서 조상님의 의미 자체를 되게 뭐라 해야 되죠? 깊게 생각하잖아요. 뒤에서 찍혀서 따라오는 이 가격의 정보가 현재 캔들 차트 분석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짧게 후행스팬 어떤 식으로 그려지는지, 그리고 후행스팬이 캔들과의 관계에서 얘를 돌파할 때가 되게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 알려드렸고, 다음 실전편에서 이거 포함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랑 현재까지 배운 모든 지표들 있죠? 기준선, 전환선, 선행스팬 일, 이, 그리고 후행스팬까지 종합적으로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되는지 같이 찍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